이 제품은 Seenda의 접이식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PC, 맥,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특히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입니다. 풀 사이즈는 아니지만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외출 시 매우 유용합니다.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감도 깔끔하고 터치패드가 있어 마우스 없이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점은 블루투스 연결이 안정적이며 여러 기기에 동시에 연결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한 제품으로 IT 기기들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AIEACH에서 출시한 태블릿용 무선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안드로이드, iOS, 윈도우즈와 호환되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다국적 사용자에게 유용합니다. 특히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영어, 러시아어, 프랑스어, 한국어까지 가능하죠. 크기는 9.7인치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레인보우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야간 사용 시에도 편리합니다. 디자인은 슬림하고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만 한영 전환이 FN 플러스 Caps Lock으로 가능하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C타입 충전 케이블도 2개 제공되어 실용적입니다. 마무리로 타자 소음은 약간 있지만 가성비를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르민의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난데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하니 아이패드나 스마트폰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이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사용 중에 간혹 입력 지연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은 괜찮지만 좀 더 안정적인 타이핑을 원하신다면 고급형 모델도 고려해보시는 게 좋겠네요. 총평하자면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고 휴대성 또한 뛰어나지만 잦은 입력 오류가 아쉬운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필요에 맞춰 선택해보세요.